8월에 이분을 소개할 때 자석과 같이 친화력이 좋으신 주인공이라고 소개드렸었습니다. 자석에 밀어내는 힘은 없고 끌어당기는 힘만 가득하신 진짜로 친화력의 주인공 하가영 모니카 수녀님을 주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네, 오늘은 하모니카 수녀님의 영령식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작년에도 받고 올해 받을 때마다 서먹서먹한데요. 여러분이 이렇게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, 또 오늘은 아까 미사 중에 강연 때 또 신부님이 또 챙겨주시고 축가를 또 참 좋은 곡을 주셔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까 같이 불렀습니다. 감사합니다.